주시고요. 자, 일단은 정복자를 든 이유는 감전을 들어도 상대를 원콤 낼 만한 챔들이 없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정복자를 들어줬어요. 감전은 누구 암살을 하질 않으면 조금 별로 그다지 좋은 룬이 아니기 때문에 딜교할 때도 제가 어차피 미드 세트라서 딜교해도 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복자를 들어줬어요. 이번 판은 히드라를 가줄게요. 원래 일 코어로는 그림자 검을 많이 가는데 라인 클리어가 조금 힘들 것 같아서 히드라를 먼저 구입해줄게요. 초반에 씨에스 그냥 대충 받아 먹어주세요. 뭘 찍었을까? 이 찍었나 보네. 무비. 네. 와, 이게 맞네. 아, 이런 건 원래 좀 버려줬어야 했거든요. 이런 거 진짜 하나 큰데 이렇게 상대가 조금 힘든 상대면 초반에는 씨에스 좀 버려주셔야 돼요. 아, 괴롭힘 당하네. <laughs> 미쳤나봐. <laughs> 이렇게 씨에스 받아 먹을 때는 대지원수로 먹어주세요. 왜냐하면 이 큐에 체력 오십 퍼센트 이하인 적에게 추가 피해가 있기 때문에 여기, 여기에 저는 히드라 뜰 때까지만 좀만 버틸게요. 그러니까 제가 세트 일 대일은 지지만 기동력에선 제가 훨씬 더 유리하잖아요. 그래서 그 기동력 이용해서 상대의 미드보다 백업이나 로밍을 더 빨리 가줄 거예요. 씨에스 버리더라도. 이제 집 갔다 오면 히드라가 뜨니까 이거 밀고 빠르게 밀고 집 갔다 와서 템을 사올게요. 이 다음 템으로는 신발 먼저 구입하고 그림자 검을 구입할게요. 그리고 이렇게 원소, 자기가 먹은 원소 지형 가까이 있으면 이속이 증가합니다. 더블유에. 자, 삼백오십이죠. 그래서 만약에 떨어진다면 삼백삼십오. 그래서 이렇게 붙어주면서 가야 됩니다. 이거 이번 턴 상대 bottom으로 한번 바로 뛰어볼게요. 오케이. 자, 우리 팀 시바나가 용을 치니까 빠르게 라인 밀고 도와주러 갈게요. 나이스. 그냥 안 잡는 게 좋아요. 절대 못 잡아요. 살만할 것 같거든요, 이거.
나이스. 이런 식으로 야생원소 진짜 잘 이용하셔야 됩니다. 생존 나이스. 자, 빠르게 밀고 기동신을 사올게요. 집 갔다 와서 렌즈도 바꿔주고, 기동신이 뜨면 라인을 버리고 가도 빠르게 복귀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변수 창출하기 좀 더 좋아요. 라인을 바, 버리고 간다는 조건을 전제하기 때문에. 자, 지금 bottom에 싸움 날 것 같죠? 이럴 때는 bottom을 바로 띄워주세요. 이거 top 죽었, 죽어졌으면 안 되는데. 그래도 이거 다 땄으니까 괜찮네요. 다 딴 것 같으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깔끔하지가 않았네. 이거 top 쪽으로 바로 뛰어볼게요. 또 top에서 좀 더 싸움 날 것 같거든요. 빙결원소 먹고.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은 것 같죠? 용젠이니까 그냥 빠르게 갔다 올게요. 한 라인 더 먹고 가려 했는데 빠르게 가서 템을 사올게요. 기동신이니까 어차피 빠르니까 한 칸은 주더라도 용싸움이 더 중요하니까 한 칸 주는 거 어쩔 수 없어요. 돼? 어?
적을 처치.
나이스. 이거 강가나 부시에 맞아도 궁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거는 잘 생-, 인지해 두세요. 자, 이거 더블 빠졌는데? 한번 잡아볼만 하겠다. 안 되려나? 십 초, 초, 팔 초, 칠 초. 오케이, 풀 뺐다. 이 다음 템으로 그냥 불크를 가줄게요. 만약에 감전 키아나였다면 불크를 안 갔겠지만 정복자 키아나니까 불크를 가도 어느 정도 딜이 뜰 거예요. 약간 어그로 끌어주는 식으로만 할 거라서. 자, 그냥 키아나 중후 운영법은 원래 상대보다 먼저 밀 수 있으면 밀고 합류를 하는데 지금 먼저 못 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미드 합류를 먼저 해주는 게 좋아요. 이거 애쉬 주고 저는 top 쪽으로 뛸게요. 지금 top 쪽 싸움 나잖아요. 키아나는 이런 거 top 싸움 나는 거 바로바로 가주셔야 돼요.
자, 이제 조금 교전이 안 일어날 것 같으니까 씨에스 뭐 조금 받아 먹어서 leveling 좀 하고 그 다음에 다시 한타를 할게요. 렙차가 좀 나네. 이거는 그냥 드락사르까지 올릴게요. 저 딱히 포커싱 할 만한 챔이 없어서 드락사르까지 올리고 그 다음 벨크를 가줄게요. 지금 딱히 할 거 없으니까 그냥 라인 먼저 받아 먹으려 했는데 시바나님이 받아 먹네. 이러면 미드 합류 먼저 해줄게요. 일단 그 구도는 나쁘지 않았거든요. 애쉬가 딜러 구도가 안 나오네. 아, 까비. 아, 제가 생각해보니까 강인함을 안 들어서 아, 이거 애쉬궁 있는 거 들고 있는 거 봤거든요. 생각해보니까 제가 강인함이 아니었네. 아, 내가 자, 저 제압킬 있어갖고 진짜 위험하거든요. 이번 턴에 풀도 없어갖고 이번에 좀 과감하게 플레이 못할 것 같은데. 아이고, 죽었다. 아, 안 맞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아, 다행이다. 쉔궁, 쉔궁 진짜 나이스다. 아, 드락사라 띄우고 빠르게 불클 띄워올게요.
파괴되었습니다.
키아나는 약간 살짝 시야 잡으면서 상대에게 시야적 압박을 느껴주, 느껴주게 하면서 아무도 모르는 곳에서 나와야 되거든요. 사일러스 있을 것 같은데 딱 봐도. 없네. 아닌가? 큰일 났네. 있을 것 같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더블유콜 아쉽다.
제압되었습니다.
물렸는데 살 수 있으려나 저거? 안 하는 게 좋을 텐데.
이거 잡아주나? 잡아주면 좋긴 한데 좀 느린데? 나이스, 잡았다. 이거 해보자. 이거 무시할게요. 지금 이게 더 급해서. 아, 나이스. 다행이다. 애쉬 잘 살았나? 나이스. 애쉬 잡았어. 개굿. 바론 되나? 될 것 같은데? 이제 제가 세트도 이길만 하거든요. 글글만 뜨면. 야생원소만 잘 이용하면 웬만한 애들 다 일 대일 이겨서 거기다 드락사르까지 터지기 때문에 야생원소 나왔다가 아 들어갔다가 나오면 자, 이런 거 그냥 이렇게 하시면 돼요. 저 못 때려요. 계속. 계속 이렇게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평타 때리면 계속 이렇게 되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야생원소를 잘 이용해 주셔야 돼요. 음, 들어갔지롱. 계속 안, 이렇게 안 죽기 때문에 상대를 빡칠 수밖에 없죠. 저는 계속 못 때리니까. 이렇게 야생원소를 잘 이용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포탄 밀 때는 이렇게 원소 먹어서 공속 증가시켜서 포탄 밀어주면 더 빠르게 밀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세트가 상성이 이기긴 하는데 제 로밍 기동성을 따라잡을 수가 없어서 게임이 쉬워질 수밖에 없어요. 제가 미드에서 안 싸워주면 하면. 나 없이 끝내? 진짜로? 그렇지, 죽어. 그렇지. 나 갈 때까지 기다려. 어, penta. Nice pentakill. 아니, 나 없이 끝낸다고? 진짜로? 나 궁 한번 제대로 써보지도 못했는데. 어쨌든 게임 끝. 자, 이런 식으로 상성이 밀려도 기동성 이용해서 게임을 플레이 나가면 굉장히 쉽게 게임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